쪽쪽아. 너무 많나? 이건 진짜 비싼 사료예요. 진짜 진짜 너무 비싼 사료. 이걸 사료라고 하기도 그런 게 그냥 육포임. 너무 비싸서 많이 주진 못해요. 그리고 이거는 닭가슴살. 많이도 말고 딱 세 조각만. 쪽쪽이가 밥을 잘 안 먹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맛있는 거를 먹이면 애가 살도 금방 쪄가지고 이번에 건강검진 했는데 한 영 점 일이 킬로그램만 빼면 좋겠네요 라는 소리를 들었단 말이죠. 입은 짧은데 뚱땡이가 돼버렸어. 맛있겠지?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하이파이. 먹어. 쪽쪽이도 밥을 먹었으니 저도 밥을 먹어야겠죠? 제가 오늘 좀 특별한 걸 갖고 왔는데 짜잔! 보이십니까 여러분? 잇더핏 쿠앤크 맛이에요. 대박. 이번에 신메뉴 새로 뽑았다고 하자마자 제가 당장 나한테 보내갖고 이렇게 어제 퀵으로 받았단 말이에요. 저도 진짜 완전 처음 맛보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 감격의 순간을 함께 하려고 안 먹고 지금까지 기다렸다는 거 아닙니까? 뜯어볼게요. 일단 성분은 탄수화물 십이 점 구 그램, 당류 이 점 오 그램, 지방 일 점 육 그램, 트랜스지방 영, 포화지방 일 점 일, 단백질이 이십일 점 삼. 오. 늘 그렇듯 성분은 흠잡을 데 없군요. 어? 냄새 합격. 자꾸 기대하면 안 되는데 알죠? 기대가 클수록 좀 실망하면 그 실망감도 뭔가 좀 크게 느껴지잖아요. 아, 그래서 기대를 크게 하면 안 되는데 처음에 먹어볼 때는. 별로진 않겠지? 잇더핏이니까? 그래, 내가 걔를 아는데 이게 별로로 만들 애가 아니야. 그치만 별로지 않겠지? 지금까지 잘하다가 이번에 한번 삐끗해서 별로로 만들진 않았겠지? 이 새끼가 미쳤네? 지금 세탁기 돌아가고 있어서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들리시나요? 진짜 개맛있는데? 아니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사실 제가 프로틴 쉐이크 중에서 쿠키앤크림을 제일 싫어요. 제가 중학생이었을 때 엄청 통통했거든요. 학교 블라우스 같은 거 보면은 여기 선 여기가 하도 꽉 껴갖고 실밥 다 틀어진 애들, 제가 그런 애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이제 보다 못해서 갖고 온 게 허땡 라이프의 쿠키앤크림. 근데 그거를 한 입 먹었을 때 너무 맛없는 거야. 아, 이게 쿠키앤크림 맛은 쓰레기구나 이런 거를 저한테 트라우마가 된 거지. 그래서 좀 걱정을 좀 했어. 얘도 그렇게 맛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와, 그 트라우마를 오늘 얘가 좀 극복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일 등 자리 넘볼 것 같아. 아, 어제 산 쿠팡 용품들 다 정리했고 이제 저는 필라테스 수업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요즘 저한테 이제 살 빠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맞아요. 빠졌어요. 오십일 킬로그램 이 정도 되는데 최근에 이렇게 뺀 건 아니고 제가 저저번 영상인가 마음고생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음식을 진짜 잘 못 먹는 바람에 살이 훅 빠졌다고 그때 살짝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랑 별개로 살 빠진 나? 좀 괜찮은 거야. 옷을 입어도 핏이 좀 다르고 셀카를 찍어도 다르고 그냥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잃고 싶지 않아가지고 유지어터의 삶으로 계속 살고 있거든요. 약간 오늘의 영상은 유지어터 김더티가 사는 일상? 약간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 컨디션 어떠신지요? <laughs> 아니, 좋았으면 좋겠어요. 잘 안 왔어. 아니, 선생님, 근데 진짜 계속 다이어트 하고 계세요? 볼 때마다 빠지는 거예요, 볼 때마다. 자, 일곱, 다운, 여덟, 아홉, 열 들고 계세요. 들고 있어요. 엉덩이만 하나, and 둘.
야, 야, 천천히 가. 아, 여러분 운동 갔다 왔고요. 몸 처지기 전에 쪽쪽이랑 산책도 끝내고 왔고 지금 집에 와서 밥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배가 고프네요. 쿠팡에서 이번에 이렇게 양배추를 좀 왕창 샀거든요. 제가 급진급파할 때도 그렇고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양배추예요. 다이어트를 하든 안 하든 야채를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건 이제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저는 야채들 중에서 양배추가 제일 맛없긴 한데 얘만큼 나를 화장실을 잘 보내주는 야채를 못 찾았어요. 다행인 게 유튜브에 양배추 요리 하면은 맛있어 보이는 요리 많거든요. 그거를 해 먹을 겁니다. 그냥 대충 눈치껏. 이거는 제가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사왔던 치킨 야채 스톡 어쩌고였던 것 같은데, 아이고 씨.
예! 예! 아, 맛있겠다! 제 저녁밥 완성입니다. 단백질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소고기도 좀 같이 구워봤어요. 위에는 불닭소스 뿌려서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 침이 싹 고여. 너무 맛있잖아. 음, 너무 맛있어. 먹어요. 음, 이게 이렇게 한번 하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 소고기랑 착. 아, 왜 이렇게 맛있지? 제가 switch on 했을 때도 위를 줄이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그 후에는 제가 좀 편하게 했다고 했잖아요. 다이어트 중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뭐 이런 건 없고 그냥 적당히 먹어야 되는 음식들만 있을 뿐인데 적당히 먹으려면 위가 줄어들어 있어야 된다. 제가 이제 위가 엄청 줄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두 끼 정도 먹거든요. 오늘처럼 한 끼는 쉐이크 먹고 한 끼는 이렇게 일반식 먹거나 둘 다 일반식 먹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뭐 매식을 해야 되거나 그럴 때 무슨 메뉴든지 간에 상관없이 먹거든요. 어제도 친구 그 청첩장 모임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고깃집에 가서 막 왕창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렇게 배가 안 고파가지고 한 끼는 쉐이크 먹고 한 끼는 이렇게 일반식 먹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냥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는데? 좀만 더 먹을까? 반 개 정도만. 마지막.
우렁된장 하나랑요. 섞어볶음 하나 주세요.
볶음.
네.
네. 야, 어디 가서는 네가 하지?
왜?
이렇게 숟가락 젓가락 놔주고 하는 거?
당연하지.
나 만날 때만 이렇게 예의 밥 말아 먹어야 된다.
어제 오랜만에 밤에 씻고 잤어.
난 오늘 밤에 씻으려고 안 씻었어. 너 만나는데 내가 뭐 씻어야 되나? 우렁된장이랑 제육이랑 오징어 섞어볶음 그리고 진짜 맛있는 밑반찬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이거 맛있어. 야, 너네 엄마가 한 석박지 거의 다 먹어.
가져가 또.
그러려고.
아, 선이도 이사할까?
아니도 좋지. 여기 살기 좋아 진짜.
내가 살았던 동네 중에 여기가 제일 좋았어.
응. 난 지금도 돈 많이 모아가지고 다시 여기로 이사 오고 싶어.
유튜브 열심히 해.
아, 여기서 살았을 때가 진짜 진짜 좋았던 거 같아. 근데 생각해보면 미소도 옆집이지, 너도 바로 앞에 있지, 먹을 거 많지, 한강 바로 앞에 있지, 쪽에 데리고 산책하기도 너무 좋았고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야, 된장찌개 존나 맛있다.
음. 사장님, 저 반찬 좀 다 좀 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클리어. 아, 진짜 맛있었다.
맛있었다.
Good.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이 새끼야.
예.
아,
아우, 배 아파. 항상 먹으면 이렇게 똥이 마렵다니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저녁에 남편이 오기 때문에 오기 전까지, 그리고 퇴근 시간에 막히기 전까지 일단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이 새끼는 하루에 똥을 몇 번 싸러 가는 거야. 야, 또 쌌냐?
왜? 응.
질투난다.
다, 다 한 거 아니야. 그냥 쓸만한 클립만 나열한 건데 저게 촬영 다섯 시간짜란 말이야.
응, 알겠어. 아,
이 엔딩 부분이.
응, 괜찮은데?
이거 좀.
대충 뭔, 뭔 말인지 알겠는데 이거 빼고 그냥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봐봐, 얘도 이렇게 엇박이잖아.
음, 이거가 지금 일 분 나오거든? 이거 반으로 줄여야 돼.
천, 어, 천에, 천에. 괜찮네. 잘했네. 잘했어. 밖에 이렇게 깜깜해.
어디서?
아, 힘들어. 아직 남편도 안 왔고 퇴근 시간도 지나버렸지만 그냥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이제 그만. 귀여워. 귀여워. 오십일 점 이 킬로그램. 오늘 아점은 뭘 먹을까나. 무슨 맛으로 먹지? 어쩔 수 없다. 지금 제가 이 쿠앤크 맛에 꽂혔기 때문에 오늘 아점도 쿠앤크. 곧 있으면 여러분 설날이거든요. 그러면 설날에는 솔직히 삼시세끼 전부 다 맛있는 음식 먹게 되잖아요. 설날 직전까지는 그래도 관리를 좀 하려고요. 음. 근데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이거. 쿠앤크 맛이 더블 초코를 이긴 것 같거든요. 더블 초코가 시중에 파는 그냥 초코우유랑 맛 똑같거든요. 엄청 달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압도적으로 일 등이긴 했는데 가끔 아침에 일어나서 먹을 때 너무 단 게 안 땡길 때가 있단 말이야. 이게 딱인 것 같아. 그 완전히 초코보다는 그 쿠키 약간 그 느낌이 좀 더 초점이 돼 있는 것 같거든요. 빵이 달달하고 쿠키 맛도 났다가 그 크림의 부드러운 맛도 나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근데 쿠키를 잘했네.
그치?
음.
쿠키 맛있지?
그거를 살짝 얼려 먹으면 아이스크림 아니야?
해봤거든? 근데 토핑이 얼기 전에 다 녹아서 좀 그렇게 되더라고. 아무튼 이거 먹고 저는 남편하고 같이 백화점에 가서 양가 집안에다가 설날 선물 뭐 드릴지 좀 같이 좀 둘러보러 가려고요. 이리와. 아우 예뻐. 점프. 옳지. 엄마랑 아빠랑 금방 갔다 올게. 야, 깎아 먹고 있어.
응.
음,
오늘 저녁은 쌀국수. 날이 추워서 뜨끈한 국물이 엄청나게 땡기네요. 맥주 마실래? 내가 운전할게. 우와. 맛있겠다. 사진 하나 찍어야지. 응. 아유, 저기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오지 마. 이리 와. 오지 마, 이씨. 여러분, 쇼핑을 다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 아, 프로페셔널하게 쇼핑하는 것도 좀 찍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아, 설날 연휴 직전이어서 그런지 이 동네 사람들이 <laughs> 전부 다 백화점에 모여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서 카메라를 켤 수가 없었어. 티엠아이긴 한데 제가 엊그제 생일이었거든요. 제가 생일일 때 남편이 출장 가서 제 옆에 못 있어줬어요. 그 대신에 남편이 이제 생일 선물로 어, 같이 해외여행 가는 거 자기가 쏘겠다고 했단 말이에요. 어디를 갈까 이렇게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좀 따뜻한 나라를 가고 싶은 거야. 그리고 수영할 수 있는 푸켓을 갈까 베트남을 갈까 발리를 갈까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오늘 쌀국수를 먹었잖아요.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그 쌀국수가. 그 전에는 막 추웠었는데 쌀국수 먹고 나가니까 춥지도 않고 그 뭔 말인지 알죠? 그 쌀국수 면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맛있고 베트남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갖게 됐어요. 나트랑을 갈까 푸꾸옥을 갈까 좀 고민이 되네요. 사실 두 곳 다 안 가봤거든요. 삼월 달 그때쯤에 갈 건데 어쨌든 바닷가 마을이잖아요. 따뜻한. 옷도 얇을 거고 가서 바다 수영할 거면 수영복도 입어야 되고 하니까 그때까지 제가 몸을 잘 유지해가지고 또 예쁜 여행 브이로그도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영상 내내 먹고 있는 잇더핏의 쿠앤크 맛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진짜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상이 올라간 이날부터 쿠앤크 런칭 프로모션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것들은 더보기란에다가 적어놓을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으로 빨리빨리 달려가 주시길 바라겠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들 설날에 새해 복 돈 많이 받아. 쪽쪽이도 일로 와봐. 쪽쪽이도. 형아 누나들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꼭.